입질은 오는데, 오, 그렇지 그렇지. 요거, 아, 이거 아직도 아니다. 감성돔 같은 입질이 안 와. 풍량이 안 걸려. 고등어 같은데 확 뜨는 거 보니까 너무 너무 떴어. 고등어야 이거. 고등어, 전갱이 이렇게 뜨는 거는 고등어. 이건 고등어야. 잡아서 이렇게 뜰 수밖에 없어. 어휴 참. 신종 고등어. 아니, 생선 가게용 고등어가 나오나? 그렇지 그렇지. 아, 또 놔. 이게 너무 안 되지. 쭉 가지고 들어가야지. 왔어. 아, 확 가지고 가다가 놔버리면은 이게 오리지널 고기가 아니에요. 감성돔은 이렇지 않아요. 중간에 놓거나 뭐 하면 그렇지. 아, 이번엔 또 이제 전갱이. 음, 전갱이, 고등어, 뭐. 아, 하하. 이건 뭐 떨어지자마자 무네요. 떨어지자마자 물어. 이게 이제 그 회유성 어종이 이제 붙은 건데, 이거는 고등어네요 또. 아, 이 정도 힘을 쓰는 건 고등어예요. 이거 뭐 딱 떨어지자마자 물어버리네요. 기다렸다는 듯이. 가장 힘든 패턴에 걸려들었습니다. 이게 고등어 퍼지면은 이렇게 떨어지자마자 이제 그 하는 건데, 결국은 내 목 내가 쪼였는데요. 밑밥을 거기다 뿌려 대니까 뭐 몰린 거나 마찬가지인데, 그러면 깊이 생각을 좀 한번, 아유 뭐 이거 뭐 깊이 생각하고 자시고도 없죠. 예. 소리를 듣고 오니까 저쪽으로 못 가게 하면서, 자, 이건 이제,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. 이제 고등어 안 걸리기를 바라면서 바닥까지 내려갈 때 딱 기다리고 딱 한 마리. 이 캐스팅이 마지막 캐스팅일 것 같습니다. 여기서도 만약에 이제 실패하면은 더 이상 그 던져 보아도 시간도 없고, 그리고 고등어 밭이 됐어요. 아까 보니까 멸치가 고등어 떼한테 쫓겨 가지고 이 위에까지 튀어 오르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 보니까, 자, 저는 이제 거의 바닥까지 이제 다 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견제해 보아 가지고 감성돔을 유혹해 보고 안 되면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당겨 보니까 입질 왔는데, 아, 이것도 미끼를 살짝 움직였더니 저는 이제 감성돔을 오라고 했는데 다른 녀석이 와가지고 건드리는 것 같아요. 또 들어간다, 들어간다. 그렇죠, 그렇죠. 소리가 또 나왔죠. 또 들어가죠, 들어가죠, 들어가죠. 아, 또 나오죠. 괜히 미끼 움직였다가 고등어한테 발각만 된 것 같아요. 났어요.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낚시가 더 이상 진행될 수가 없어요. 그 찌낚시 본래 스타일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 현재 여기에 제일 많은 게 지금 현재 고등어, 그 다음에 정갱이, 그 다음에 <laughs> 복어, 어, 최악의 경우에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그 끝내야겠습니다. 뭐 총정리하면은요, 이번 조행에서는 뭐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. 다 해봤는데 너무 그 날씨가 겨울 태풍식으로 몰아붙여, 몰아붙여서 어, 원하는 포인트를 못 갔어요. 어, 그래도 나올 때는 나오는데 잡어, 고등어 이런 복병들이 있어 가지고 최악의 경우를 지금 겪었네요. 여하튼 이걸로 섭섭하지만 낚시를 마치겠습니다. 갯바위 낚시 어렵습니다. 어렵기 때문에 재미가 있습니다. 라는 제 스승의 한마디가 생각이 나네요. 감사합니다. 바다낚시의 민병진이었습니다.